안녕하십니까. 5060 청춘 에세이입니다. 오늘은 22년 8월 31일 수요일입니다. 8월도 다 갔습니다. 모든 근심 걱정도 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5060 청춘 에세이 29번째로 설사의 추억입니다. 건강 조심합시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서론의 멘트입니다. 도서관에 갔다. 점심시간. 조금 늦게 간 구내식당. 닭볶음. 자율배식. 좋은 세상이다. 나는 가수가 되기 싫은데 닭찜 그릇에 닭 모가지만 뒹군다. 다음은 본론입니다. 설사의 추억. 나는 지금도 항상 백, 가방에 팬티 한 장을 싸서 비닐봉지에 넣어 다닌다. 그것은 회사 다닐 때 잊지 못할 추억 때문이다. 화주와 미팅이 있어 영업부 직원과 함께 업무용 차를 타고 1시간 넘게 달려 A사 입구에 도착했다. 출입증을 교환하고 A사 내 순회 셔틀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시간이 조금 남아 화장실에 갔다. 소변을 누는데 갑자기 묽은 설사가 주르륵 흐르는 기분이 들었다. 빨리 처리를 하고 A사 셔틀버스를 타야 하는데 시간이 촉박했다. 그래서 옆 화장실 문을 열어 두루마리 화장지를 손에 몇 번 둘러 호주머니에 넣은 후 얼른 셔틀버스 정거장으로 갔다. 셔틀버스라 한번 놓치면 시간이 많이 기다려야 하고 화주와 미팅 시간을 맞추려면 이 셔틀버스를 타야만 했다. 이상하다. 아침에 배가 아프지도 않았는데. 나는 치질 수술을 3번 했다. 나는 몰랐는데 마지막 치질 수술을 할 때 의사가 수술을 자꾸 하면 괄약근이 적어지고 약해져 제 기능을 못할 수가 있다고 했다. 그러다 배가 아프고 하면 변실금으로 실수를 할 수가 있으니 조심하라고 했다. 그 뒤부터 설사를 안 하려고 음식과 식생활을 조절하는 편이었고 설사를 안 하게끔 조심조심하여 관리한 덕에 여태껏 이렇게 설사를 한 적은 거의 없었다.
엉덩이 양 둔덕 좁은 사이로 미끌미끌하는 기분, 풍겨오는 악취, 이상하게 똥냄새는 어찌 그리도 독할까. 영업부 직원과 조금 멀찍이 떨어져 서 있었고 셔틀버스가 도착하자 직원 보고 먼저 타라 하고 뒤따라 탔다. 좌석에 앉아야 하는데 자리가 있을까 하고 노심초사 탑승을 했는데 하느님이 도왔는지 좌석 여유가 있어 직원은 내 앞쪽 좌석에 앉았고 나는 뒤쪽 좌석을 택해 앉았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가져온 휴지로 바지 속으로 손을 넣고 주위 눈치를 보면서 수단끝 몇 번씩 닦아 앞 좌석 뒤에 걸려있는 그물망에 넣었다. 이물질이 노란 것을 보니 묽은 똥이 소변 눌 때 그 힘으로 항문에서 주르륵 변실금으로 밀려나온 것이었다. 나중에 셔틀차를 청소할 운전기사를 생각하니 미안했으나 지금 그걸 생각할 처지가 아니었다. 몇 번을 그렇게 닦아내어도 냄새는 심했다. 화주와 미팅할 건물 앞에 내려서 미팅 장소로 걸어가는데 마침 3층이라 영업부 직원한테 1층에서 걸어서 올라가자고 했다. 엘리베이터 타면 A사 직원과 외부 손님 그리고 우리 회사 직원도 있는데 밀폐된 공간에서 냄새가 나면 상상하기 싫었다. 상상이 안 되었다. 미팅 장소에 도착한 후 복도에 있는 화장실에 갔다 오겠다 하고 화장실에 갔다. 화장실에서 바지와 팬티를 벗고 팬티는 변기 휴지통에 버리고 엉덩이도 똥이 묻었지만 팬티는 잘긴 똥의 흔적이 눈으로 봐도 선명했다. 엉덩이를 휴지로 몇 번 닦고 바지만 입고 노팬티 뒤처리를 끝내고 있었는데 노크를 하기에 예 하니 화장실 청소 아줌마라고 한다. 좀 기다리세요 하고 바지를 추려입고 팬티를 버린 휴지통을 한번 보고 모른 체하고 얼른 나왔다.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내가 나온 화장실 부스의 문을 열고 들어갔다. 그 뒤 상황은 모른다. 지금도 상상하기 싫다. 미팅룸. 영업부 직원과 내가 앉아 있으니 A사 직원이 들어와 미팅을 했다. 우리 측 인원 2명, A사 측 인원 3명이었다. 긴 네모 탁자를 가운데 두고 하는 미팅이라 나는 의식적으로 멀찍이 떨어져 앉았고 노팬티로 바지만 입은 채 시작한 미팅은 예상보다 빨리 끝났다. 미팅을 마치고 셔틀버스를 타고 A사의 정문 입구에 도착하여 출입증을 재교부하고 나오니 마침 근처에 대형 마트가 보였다. 영업부 직원에게 주차장에서 차를 빼라 하고 화장실에 갔다 올 테니 기다리라고 했다. 마트에 들어가 팬티 한 장 사서 화장실에서 갈아입고 회사로 귀가했던 아찔한 순간이 있었다. 정말 이걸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겁니다.
에피소드였습니다. 오늘도 집안의 가장으로서 가족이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이상입니다.